오늘은 흐린 날씨 속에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오전에 수도권과 강원도를 시작으로 저녁에는 충청 이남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다만 비의 양이 적어서 기승을 부리는 미세먼지와 건조함은 해소하지 못하겠습니다. 한편 공기는 한결 포근해졌지만 건조한 날씨 속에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풍특보가 발효된 강원 영동에는 내일 새벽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에 곳곳에서도 예비 강풍특보가 발효돼 강하게 바람이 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 기온은 0도 안팎, 낮 기온은 8도에서 15도의 분포를 보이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기압골의 영향으로 곳곳에 비나 눈 소식이 있겠는데요. 오전에 경기 북동부, 강원 내륙과 산지에서 비가 시작돼 늦은 오후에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중북부 동해안으로, 저녁에는 충청 이남 곳곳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한편 늦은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mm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고요. 저녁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부 내륙과 산지에는 눈으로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과 수도권 서부, 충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불면서 한때 비바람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비의 양이 많지 않아 건조함과 미세먼지는 해소되기 어렵겠습니다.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공기질이 탁하겠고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지는 만큼 호흡기 및 화재 관리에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으로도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풍랑특보가 발효된 곳도 있는데요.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이 최고 3에서 4m로 높게 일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 기온은 평년 기온을 보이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3일절인 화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곳곳에 비 소식이 있지만 건조함과 미세먼지는 해소되지 못하는 만큼 건강관리와 화재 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